안녕하세요. 알유심정입니다. 네, 숙명여대 교육대학원 상담심리교육학과 지원 후기를 여러분과 나눠드리려고 하는데요. 이 숙명여대는 사실 진로상담, 이제 김봉환 교수님이라고 이분이 진로상담에 대해서 굉장히 전문가시고 연구도 상당히 활발하게 하시고 어, 관련된 특강이나 세미나 또 강의 이런 굉장히 많이 하신 분이기 때문에 진로상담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이분에 대해서 너무나 익히 그 이제 명성을 들어서 잘 알고 계실 겁니다. 그래서 숙대 교육대학원은 사실 진로 상담에 관심 있는 분들이 많이 지원을 하시긴 하시는데요. 그렇다고 해서 진로만 하시는 분들만 지원하시지는 않으세요. 그런 사람들만 또 뽑는 것도 아니시고, 예전에는 이제 숙대 안에 그 교육대학원 진로 상담이 워낙 유명하기 때문에 전문 상담 교사가 아니어도 진로 상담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이 상당히 많이 지원을 했는데, 실제로 이제 그 김봉환 교수님 하시는 말씀은 그 기업 상담 쪽으로 지원을 하시려고 또 그쪽으로 진로를 생각하시는 분들도 꽤 많이 입사를 하신다고, 아, 입사, 아, 제가 말을 잘못했군요. 예, 입학을 하신다고 제가 들었어요. 그리고 그런 부분들을 또 진로를 많이 꿈꾸신다라는 얘기도 들었고요. 그러니까 특별하게 이제 진로 상담 전문가이시긴 하지만 굳이 그쪽 어떤 전문적인 그 분야만 이제 사람들만 뽑는 건 아니다라는 거를 전제로 하시고 좀 폭넓게 생각하시면서 숙대 교육대학원에 대한 지원을 준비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시작해볼까요? 네, 잊지 마시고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네, 숙대 지원의 가장 특징적인 부분은 네, 학업계획서 전형이 없다라는 겁니다. 그럼 뭘로 이 사람을 평가하느냐? 네, 서류 그리고 인성 면접에 대한 부분입니다. 과연 인성 면접이 변별력이 있을 수 있느냐? 어, 글쎄요. 이제 뭐 도 같으신 분이기 때문에 이제 대충 대화를 나눠보고 얘기를 나눠보면 이 사람의 향후 진로나 미래가 그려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워낙 김봉환 교수님께서 진로 상담의 전문가이시다 보니까 이런 이제 면접 과정에서 티키타카를 경험을 하시게 되면 이 사람에 대한 전체적인 방향성이 결정되지 않을까. 그리고 숙대 교대원에서 어떤 학업을 수행을 해서 이분에게 도움이 되지 않을까. 어떤 도움이 될까라는 부분을 대충 감을 잡으실 수 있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충분히 뭐 변별력이 있을 수 있다. 그런 쪽으로 저는 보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그런지 지원자도 상당히 많습니다. 네, 학업계획서 안 써도 되니까 그냥 면접이나 보자, 경험이나 한번 해보자, 어떻게 하는지 한번 해보자 라는 용도로 어, 이렇게 불특정 다수들이 많이 지원을 하다 보니까 지원자가 백오십 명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철저하게 잘 준비가 돼 있고 숙대 쪽으로 방향을 딱 포커스를 맞추신 분들은 제가 보기에는 한 사오십 명 정도, 삼사십 명 정도의 선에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런 부분들을 이제 아마 옥석을 가려내는 게 이제 인터뷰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인터뷰 질문들도 보면 그렇게 딱히 어렵지가 않습니다. 일단 기본적인 자기 소개를 시키시고요. 그리고 지원 동기에 대한, 그리고 이제 본인이 가지고 있는 이제 스펙, 학력 사항에 대한 질문을 하시고, 그리고 그 내용들을 전체적으로 봤을 때 이제 추가적인 질문들을 하신다고 합니다.
어, 저랑 스터디 하셨던 분 중에서 이제 숙대 지원을 하셔가지고 진짜 합격하신 분이 계시는데, 이제 이분 같은 경우는 뭐 진로 상담으로 포커스를 맞추지는 않으셨어요. 그러나 청소년들에 대한 애정과 사랑이 굉장히 깊으셨고요. 그런 애정과 그 이제 뭔가 그 진심 어린 그런 마음들이 아마 인터뷰를 보시면서 전달이 됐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내담자 그리고 상담에 대한 깊은 애정과 관심, 그리고 뭔가 소명의식, 그리고 자신의 어떤 진로에 대한 확실한 명확성을 갖고 있다면 워낙 진로 전문가이신 김봉환 교수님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을 충분히 이제 어떻게 보면 흡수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또 하나, 이제 뭔가 학업계획서나 서류를 받지 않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이 사람이 가지고 있는 스펙, 이런 부분도 점수에 많이 포함될 수 있다라는 부분 염두에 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아, 그러면 나는 별로 좋지 않은 전적대를 다녔으니까, 아, 별로 좋은 경력이 없고 상담 관련 경력이 전혀 없으니까 그럼 나는 상관이 없을까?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그런 부분들이 좀 진정성 있게 상담에 대한 애정, 이 진로에 대한 어떤 포부, 이런 것들을 좀 명확하게 표현을 하시면 그래도 점수로 포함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사실 저는 백오십 명 중에서 거의 절반 이상이 다 허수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냥 한번 보지 뭐, 뭐 경험 한번 해보지 뭐 이런 식으로 접근하신 분들이 저는 절반 이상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렇다면 내가 왜 숙대에 지원을 해야 되는지에 대한 그 뭔가 진로, 이, 왜 이 학교에 되는지에 대한 동기가 좀 더 강하게 어필이 되시고 좀 간절함이 전달이 되신다면 그런 부분들이 좀 가산점으로 주어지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듭니다. 네, 제가 지금 숙대 재학생인 분하고 한번 나중에 인터뷰를 좀 준비해서 숙대 교육대학에 대한 소개하는 좀 자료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학교가 약간 좀 신비에 휩싸이는 것처럼 그런 생각이 될 수도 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근데 제가 그 기회가 됐을 때 그 숙대 그 교육대학원 안에서 하는 그 진로 상담 수업을 온라인에서, 온라인 강의에서 들었던 적이 있는데요. 이게 지금은 이제 오픈 강의로 됐었다가 이제 지금 오픈 강의에서 사라졌어요. 그래서 지금은 들을 수가 없는데, 제가 김봉환 교수님 그 한 학기 진로 상담 강의를 들었었는데 저는 꽤 좋았었고, 아, 이분이 정말 진로에 굉장히 깊은 애정을 갖고 있고 심도 깊게 공부를 하고 연구를 하시는 분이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혹시나 여러분들 중에서 어, 이제, 이제 전문 상담 교사가 되고 싶은데, 또는 이제 뭔가 청소년들이라든지 또는 이런 상담을 공부하고 싶은데 진로 쪽에 조금 더 포커스를 대서 공부를 하고 싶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김봉환 교수님께서 쓰신 저서나 책이나 그다음에 논문 이런 것들을 충분히 읽고, 어, 이 학교에 대해서 지원하고자 하는 그런 뭔가 그 타당성 이런 부분들을 저 설명을 더 이렇게 추가적으로 들으시면서 설명을 해주시면 좀 도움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저는 숙대를 이제 교육대 가서 공부하시고 박사과정까지 하셔서 실제로 이제 진로 쪽 전문가로 나가신 분들을 꽤, 꽤 많이 보시, 본 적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쪽으로 만약에 방향을 준비하시는 분들이 있다 그러면 반드시 김봉환 교수님 쓴 책들이 굉장히 많아요. 논문도 정말 많이 쓰셨어요. 연구 그 성과도 되게 많으시고, 그래서 반드시 그런 부분들을 좀 챙겨서 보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네, 오늘 숙대 지원 후기 좀 보시면서 아, 더 모르겠다. 어, 어떻게 준비될지 더 모르겠다라는 생각이 드실 수도 있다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내가 왜 숙대에 들어가야 되는지가 명확하다면 조금 더 자신감을 갖고 지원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건강하고 행복하세요.